안녕하세요, 제이제이입니다. 오늘은 당신의 정력이 떨어지는 원인 여덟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많은 남성들이 사십 대만 되어도 몸이 예전 같지 않다고 말합니다. 체력뿐만 아니라 정력도 급격히 감소한다고 느끼는 거죠. 특히 잠자리 할 때 성적 흥분은 되지만 막상 본게임에 들어가려고 하면 꼬무룩하고 고개 숙인 남자가 되어 난감한 상황이 자주 벌어지게 되는 거죠. 의료계에서 정력은 종종 오케스트라에 비유됩니다. 어느 한 악기라도 제 소리를 못 내면 불협화음이 생기는 것처럼 뇌, 혈관, 신경, 호르몬, 근육 등 인체의 각 기능 중 어느 하나라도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성기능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자신의 성기능에 문제가 생겼다고 느낀다면 자신의 신체 부위 한두 곳만 점검해 볼 것이 아니라 정력 감소의 원인이 되는 여러 가지 요소들을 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노화방지 전문 에이지 클리닉 권영훈 원장이 소개하는 정력이 떨어지는 원인에 대해서 소개해 볼게요. 당신의 정력이 떨어지는 원인 여덟 가지. 첫 번째, 오랜 금욕. 비뇨의학과 의사들이 즐겨 쓰는 표현 중에 use it or lose it, 어, 사용하라, 그렇지 않으면 잃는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성기능을 오래 사용하지 않으면 그만큼 정력이 떨어진다는 의미예요. 즉, 용불용설인 셈이죠. 용불용설이란 생물에는 환경에 대한 적응력이 있어서 자주 사용하는 기관은 발달하고 그렇지 않은 기관은 퇴화한다는 학설로 프랑스의 진화론자 제이 라마르크가 주장했습니다. 권 원장은 특히 정력이 넘치는 젊은 시절과는 달리 중년부터 오랜 금욕기간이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고 경고하면서 자신의 체력에 맞는 규칙적인 성생활을 즐길 것을 권고했어요. 두 번째, 스트레스. 우리 몸은 스트레스를 받으면 이를 위험으로 인식하고 뇌와 심장, 근육으로 가는 혈류를 증가시킵니다. 반면 위험 대처와 관계없는 피부, 소화기관, 신장, 간, 성기로 가는 혈류량을 줄여요. 따라서 스트레스가 장기간 지속되면 음경혈관이 탄력을 잃고 심각한 발기부전이 생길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과음. 적당한 음주는 성생활 방해 요인인 걱정, 근심, 불안을 없애주는 효과가 있다고 해요. 그러나 지나친 음주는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을 만드는 효소 기능을 떨어뜨리고 뇌에서 분비되는 생식샘 자극 호르몬의 양도 감소시켜서 정자 생산력을 떨어뜨립니다. 한국 성건강센터 홍성묵 교수는 술을 먹었을 때는 감각이 둔화되기 때문에 발기가 이루어지게 하기 위해서는 몇 배의 노력이 더 필요합니다. 또한 대부분의 남자들은 술을 많이 마시고 관계를 가지면 발기가 안 되는 경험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일부러 음주 후에는 잠자리를 피하는 사람들도 종종 있습니다라고 말했어요. 대체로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초반의 남자들은 음주 후 성관계가 가능하지만 나이가 많을수록 발기와 사정이 잘 안 되는 경향이 나타난다고 덧붙였어요. 네 번째, 복부 비만. 성 관련 속설 중 살찐 정력가는 없다는 말이 있어요. 비만인 사람이 보통 사람보다 정력이 약하다는 뜻이죠. 권 원장은 이에 대해서 비만으로 인해 지방 조직이 늘어나면 남성 호르몬이 줄어드는데 남성 호르몬이 감소하면 다시 지방 조직이 증가하고 이것이 또한 남성 호르몬을 감소시키는 악순환으로 이어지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아울러 복부에 살이 찌면 성기가 안쪽으로 조금 밀려 들어가서 성기를 작아 보이게 만든다고 해요. 권 원장은 보통 체중이 칠 킬로그램 늘어나면 성기는 일 센티미터 정도 작아 보인다고 말했어요. 과도한 영양 섭취로 인한 복부 비만은 발기부전을 유발할 수도 있어요. 발기부전은 성생활에 필요한 발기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증상을 말하며 발기되지 않은 상태가 삼 개월 이상 지속되었을 경우 발기부전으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특히 포화 지방산을 많이 섭취하면 내장 지방이 쌓이면서 발기부전의 직접적인 원인으로 작용할 수 있어요. 다섯 번째, 흡연. 담배에 든 니코틴은 음경 동맥을 수축시켜서 고환으로 가는 혈류량을 감소시키고 남성 호르몬 생산을 방해해서 정자의 질을 떨어뜨립니다. 흡연이 건강에 큰 악영향을 미친다는 것은 너무나도 잘 알려진 사실임에도 불구하고 그 중독성 때문에 쉽게 금연에 성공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담배는 남성을 작아지게 만들고 심할 경우 성 불구자로 만들 수 있다고 하니 금연 결심에 힘을 더해줄 거예요. 흡연이 음경 길이를 축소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거든요.
전남대 남성의학 클리닉 박성광 교수와 미국 보스턴 의과대학의 의사들이 함께 이 년 동안 이백사십이 명의 흡연자와 비흡연자로 나눠서 연구를 진행했어요. 그 결과 하루 한 갑 이상 삼십 년 동안 담배를 피운 흡연자들이 비흡연자보다 음경 길이가 평균 이 점 오 밀리미터 작은 것으로 밝혀졌어요. 담배가 신축력을 담당하는 해면체 평활근을 섬유화시켜서 신축 기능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해당 연구 발표는 그뿐만이 아니라 흡연, 동맥경화증, 당뇨병, 고지혈증 등 혈관질환 고위험군에서 음경 길이가 유의미하게 짧아졌다는 결과도 덧붙였어요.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손가락, 발 크기, 키 등의 요인은 오히려 음경 길이와 상관이 없었습니다. 이보다는 흡연 여부와 음경 길이 간의 상관관계를 살피는 것이 더 과학적이죠. 심지어 흡연은 음경 길이를 줄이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정액의 양을 감소시키고 정자의 밀도와 운동성까지 감소시킵니다. 실제로 제일병원 서주태 교수는 일 년 동안 비뇨의학과를 방문한 남성 환자들을 대상으로 정액 검사를 한 결과 정액에 이상이 있는 이들 중 팔십 퍼센트가 흡연자라는 것을 밝혀냈어요. 김재영 비뇨의학과 원장은 흡연으로 인해 발생한 발기부전은 약이나 간단한 치료로는 회복되지 않기 때문에 인공모형 삽입 수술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흡연으로 인해서 작아지거나 힘이 없어진 그곳을 되돌리는 것은 불가능하거나 매우 어려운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악화되기 전에 성공적인 금연으로 예방하는 것이 먼저겠죠. 여섯 번째, 만성질환. 당뇨병, 심혈관 질환, 고지혈증, 간질환, 신장질환 등 만성질환 역시 정력을 감퇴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특히 당뇨병은 모세혈관에 손상을 입혀서 음경의 혈액순환 장애를 초래해요. 권 원장은 전체 발기부전 환자의 사십 퍼센트는 당뇨병에 의한 것이라고 말하며 대개 당뇨병 발병 육 개월 이후부터 발기부전 증상이 나타난다고 설명했어요. 이 밖에도 심혈관 질환과 고지혈증은 혈액에 문제를 일으켜서 발기부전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일곱 번째, 약물 복용. 아플 때 먹는 감기약이나 위장약과 같은 모든 종류의 약들도 성기능을 감퇴시킬 수 있어요. 학계 연구에 따르면 감기약, 소염 진통제, 고혈압 치료제, 위궤양 치료제, 혈관 확장제, 이뇨제, 스테로이드 제제, 항암제, 향정신성 약품, 신경안정제 등 거의 모든 약품이 성기능 장애를 일으키는 것으로 보고됐습니다.
정력 문제 때문에 질병 치료를 그만둘 수는 없는 일이지만 약물 때문에 성기능 장애가 일어난다는 생각이 든다면 이를 대체할 만한 다른 약은 없는지 의사와 상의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여덟 번째, 노화. 성기능에 중요한 작용을 하는 남성 호르몬은 통상 스물다섯 살 전후에 절정에 이르고 그 후로 일 년에 일 퍼센트 정도씩 감소합니다. 사십 세 이후로는 그보다 더 급격히 줄어들고요. 그러나 몸에 노화가 일어난다고 해서 성생활이 불가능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노년에 생기는 성기능 장애의 대부분은 노화 때문이 아닌 당뇨병, 고혈압과 같은 성인병 때문에 발생해요. 따라서 만성질환이 없다면 팔십 세, 구십 세에도 얼마든지 건강한 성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당신의 정력이 떨어지는 원인 여덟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당신의 정력이 떨어지는 원인 여덟 가지. 첫 번째, 오랜 금욕. 두 번째, 스트레스. 세 번째, 과음. 네 번째, 복부 비만. 다섯 번째, 흡연. 여섯 번째, 만성질환. 일곱 번째, 약물 복용. 여덟 번째, 노화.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